브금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라고 말하는 사람 딱 집어서 한번 해볼까요? 홍거 프로틴님, 아, 네, 그렇게 원하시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답이 없네요. 뭐죠? 녀석. 강퇴. 했다가 다시 풀기. 경고 한번 드렸습니다.
하라비는 이것밖에 없는데 괜찮겠니?
아, 홍거 프로틴님 오천 원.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윙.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혹시 전적 보고 어디까지 됐지 성장 가능성 좀 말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그럼요. 그 아이디 불러주시면 제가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한 번밖에 안 졌으니까.
우리 정글아냐 이거입니다.
우리 정글 알피지 아냐. 일단 플래티넘 원이에요. 자, 어, 잘하시네요. 챌린저 가시겠네요. 축하드립니다. 챌린저의 기준은 뭔가요? 몰라요. 어, 미드 세라프인가? 저건 오랜만이네요. 페룰한데. 모임. 왜 이러세요? 아니, 클리어 모임. 라인 클리어. 저것도 사기네. 파밍 해야겠는데요, 일단은. 확인할게요, 부부님. 오케이, 좋습니다. 정글한테는 일 회 까방권 얻었어요. 이번 판은 그냥 만년서리를 가볼까요? 그때 한 판 써봤는데 나쁘지 않았으니까 이번 판도 한번 써보는 게 어떤가. 오케이, 원핑인지 알았어. 어, 네. 없네요, 칼날부리가. 모임. 살고 싶어요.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세라핀이 아마 저를 노렸으면 좀 위험했을 텐데 왜 그레이브즈를 봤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좋아요. 라인 밀고 그레이브즈 도와주죠. 그브가 정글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아, 좋습니다. 아야. 아이고, top이 많이 힘들어 보이네. 일단 좋아요. 이럴 땐 귀환을 한번. 스마트키 안 쓰시나요? 어, 스마트키는 원래 안 써버릇 해가지고 못 쓰겠어요. 탈론이 있네요. 도망을 한번. 아니, 탈론이 이걸 왜 먹음? 뭐임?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요, 탈론이?
좀 위험한데요? 피하긴 했어요. 근데 위험해. 아, 인생.
설정.
잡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다행이다. 안 끌려서 다행이네요. 아이고, 세트야 파이팅. 어, 너무 아까운데? 와우, 저건 좀 아깝네요. 아이고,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밥차 오는 중. 와, 세라프도 강하다. 데미지 뭐임. 골드만 싹 먹고. 오케이. 어, 파이팅. Bottom. 탈론이 bottom 쪽에 있어요. 아이고, 위험해요. 어, 이미 죽은 듯함. 좋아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미드나 밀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뭐 괜찮아. 세트가 죽은 건 괜찮다. 원래 리그 오브 레전드는 원래 죽고 있던 사람이 죽는 건 괜찮아요. 안 죽던 사람만 안 죽으면 돼. 지금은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만 안 죽으면 괜찮습니다. 아이고, 세트가 또 일단 여기를 밀죠.
포탑이 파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만년설이 쿨 타임이긴 한데. 어, 안 왔네 그레이브즈. 바로 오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도망을 한번. 어, 바로 했으면 안 됐을라나? 잡긴 했어요. 쓰레쉬를 노릴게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고 싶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이걸 이렇게 이길 줄이야. Good. 어라라? 바로니가. 어, 네.
제압되었습니다.
어, 좋은데요? 때려, 이 녀석. 여기 있어요. 살짝 뺐다가 뭐 안 될 듯함. 아이고. 공을 뒤로 한번. 시야나 한번 따죠. 되나요, 이거? 탈론이 없긴 해요. 탈론이 멀긴 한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인생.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우.
더블
이게 팀워크거든. 아, 좋았습니다. 사실 카사딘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라스가 더블 킬을 딴 게 아닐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는 예상 못했음. 뭐, 아무튼. 아, 후원 감사합니다.
어라라? 오케이. 살긴 했어요.
전장이
오, 뭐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 좋습니다. 뭔가 잘하진 못했는데 팀이 잘해준 느낌. 좋았습니다. 원래 균열이었으면 이런 플레이 안 했거든요. 근데 만년설이 있으니까 뭔가 이런 걸 하게 돼. 유미와 함께하는 이 대 일은 괜찮지 않을까. 안 괜찮을 듯함. 도망을 한번. 어디까지 와, 모임. 여기까지는 안 오네요. 뭔가 유미를 끼니까 무적이 된 것 같아. 사실 무적은 아님. 유미 leveling 시켜주기 바로 해주고. 어, 따주나요? 아, 불멸의 이순신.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어라라? 일단 먹기는 하죠. 한번 피하긴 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어, 좋은데요? 카사딘? 죽어. 아, 좋았습니다. Good. 어, 나한테 붙지. 뭐 안 되나요? 안 될 듯함. 도망을 한번. 네, 미안해, 탈론아. 어? 이거는? 아, 인생.
제압되었습니다.
까불기엔 너무 강했네요. 끊어준다면. 아이고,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 유미kill은 조금 아쉽지만, 네, 그래도 그레이브즈 십 킬, 십칠 레벨에 십 킬 그레이브즈. 그렇게 든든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진짜 총을 들고 온 그거거든요. 십육 레벨을 찍고 싶어요. 경험치를 좀 먹죠. 얼마 안 남았으니까. bottom에서 위험에 빠졌을 때는 top이 안전하다는 소리거든요. 바로 top에서 파밍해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파밍 완료. 십팔 레벨 탈론은 진짜 무섭네요. 양팀 정글만 십팔 렙인데요. 이런 게임이 다 있나. 정글 위상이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어, 그래요. 제라스 일단 줍시다. 라고 하자마자 탈론이 먹어버렸어. 가는 중이에요. 탈론 쪽을 쫓을게요, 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쓰레쉬 쪽으로 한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귀환한 다음에 아펠리오스를 막을까요? 세트가 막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저도 갈게요.
파괴되었습니다.
뭔가 못 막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오케이. 어, 이거 왜 깨졌음? 뭐임? 미니언이 열일했네요. 끝내진 못하니까 용까지 챙겨봅시다. 뭔가 탈론 잡고 싶은데. 몰기만 할게요, 저는. 폭박. 아, 좋았습니다. 탈론이 없으면 저 팀은 아무것도 없다고. 아니, 레드가 두 방인데요? 아니, 뭐임? 이거 뭔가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어, 까비. 이쪽으로 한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을 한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더블 킬.
역시 강하다, 십육 레벨은.
적을 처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그부야, 그 얘기를 너가 하면 어떡해. 너가 해서 좀 멋이 없잖아.
파괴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지금 왔는데 균열 어디가고.
유쾌한 팀워크. 근데 이건 사실 처음에 정글 개입을 많이 해준 카사딘의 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사인드라? 사인드라 좀 그런데. 만년설이 좋아 보이는데 계속 써볼까요? 이기나 invade? 세트 레오나인데요? 어, 맞나요? 근데 대기는 안 하고 있어요. 오히려 올 수가 있다, 상대방이. 어라라? 이거는 어라라? 아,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고, 모르가나님, 그건 조금 아닌 듯함. 어, 네. 빠질까요? 여기까지 하죠. 아니, 세트가 W를 찍었네. 아니, 뭐야. 아니, 레오나님 뭐임? 아니, 좀 충격적인데요, 이거는? 아니, 왜 세트가 또 미드야? 이건 더 충격적인데? 근데 체력이 빠진 세트라서 괜찮아요. 원래였으면 쫄았겠지만 넌 지금 체력 빠진 세트라고. W 찍을게요. 와우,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Good. Q 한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top도 솔킬 났는데요? swap 왜 한 거임? 그럴 거면. 뭐임? 어라라? 가줘야 될 듯함. 어, 안 가도 될 듯함. 세트가 텔 쓰지 않을까요? 어? 텔 안 타면? 세트님, 그러다 부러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아이고, 까비.
아군을 처치했습니다.
살았으면 베스트인데 아쉽네요. 거리 주는 척 안 주는 척. 주는 척 안 주는 척. 어, Q를 한대. 저는 힘의 파동 한대. 오케이. Good. 주는 척 하다가 준 이유는 모르가나가 왔기 때문. 근데 뭐 안 될 듯함. 괜히 줬어. 체력만 나갔는데요. 가는 중.
적을 처치.
오케이. 아, 좋았습니다. 어, 빠지죠? 아, 좋았습니다. 도망을 한번. 환상적인 침묵이네요. 카사딘 Q에 침묵 없습니다. 그 옛날에 사라졌어요. 네. 세트 이 녀석. 나 지금 파수꾼이라고 한번 싸워보지 않을래. 근데 그럴 마음은 없어 보임. 요 녀석. 에잇. 그냥 딜교환. 피해주고. 아! 이게 왜 맞음? 보임. 이게 왜 안 맞음? 어? 도망가야 돼요. 오케이. 죽을 뻔. 아, 좋았습니다. 이게 팀워크거든. 입니다. 여기서 루나리나 식으로 파수꾼만 올리고 만년설이 올리는 루나리나식 빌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Copycat인가요? 맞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안 해도 이기겠는데요? 만년서리가 아니라 그냥 선혈포식자 가도 이기겠는데요? 이 녀석. 이 녀석. 대포랑 같이 세트를 이렇게 딱 때려주고. 아! 아! 아파요. 오, 오케이. 어라라? 보임. 아, 좋습니다. 야미.
처치했습니다.
어, 일부러 안 맞춘 거겠죠? 아님 말고. 힐 좋았습니다. 아이고, 제이슨님 죽어버린 듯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세요? 녀석. 비에고가 미드 올 수도 있... 어, 이건 bottom을 한번. Bottom을 한번 쓱 가줍니다. 어, 근데 안 가도 될 듯함. 어, 네. 다시 미드로. 이 녀석. 이 녀석. 오케이. 대포 한 입. 오, 오케이. 죽을 뻔했어. 아, 까비. 이 녀석. 저기 안 죽네. 호잉. 좋았습니다. 한번 뺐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더블유 반응 못하면 죽는다고. 게임 진짜 박살 났는데요. 신드라 입장에서는 그냥 top에서 파밍하다가 끝났어요. 뭐 억울하겠지만 어쩌겠니. 너가 고른 top이잖아. 뭐 어쩔 수 없지. 여기서 더 있는 건 좀 위험한 것 같은데? 그쵸? 마구마구 팀원들이 오기 때문에 빠져줘야 됩니다. 어, 여기. 그 녀석. 아!
전장의 지배.
아, 나 매자인데. 세트 쪽으로 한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니달리님 근데 조심해야 돼요. 그 녀석 모란검이야. 붙어서 싸우면 너도 위험하다고. 그런 게 어딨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어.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laughs> 아니, 아, 이거는 조금, 아, 네. 그런 일이 있었구나. Carry. Bottom carry인 줄 알았지만 mid carry였네요. 아, 근데 방풀 했다는 건 좀 의외네. 방풀하는 사람이 있었구나, 실제로. 근데 방풀했는데 왜 그런 플레이를 한 건지는 모르겠네.